아, 이번에 딴 스트리머분과 함께 할 거예요. 안녕하세요.
여보세요?
여보세요, 여보세요?
아, 잘 들리시나요?
네네. 이렇게, <laughs>
잠용님 왜 말이 없으셔?
<laughs>
이건 말도 안 돼. <laughs> 아이고, 내가 가장 못하는 거다.
이렇게.
<laughs> 아싸, 일 등!
어, 하루 차이. 망했어.
아, 바람.
비바람 개지른데.
에반데.
비바람이 치는 바다.
잠잠해져 오면.
어, 면.
아.
다음 가사 뭐예요?
몰라요.
<laughs>
아, 나 비바람은 안 해봤는데.
아, 비바람.
원래 여기까지 부르는 게 국룰임. 오, 뭐야. 알아서 조여주네? 개착하네?
어허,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?
비바람이는 바람의 흐름을 읽어야 해요. <laughs>
너무 많은 걸 바라시네. <laughs>
바람의 흐름을 읽어. 바람의 방향을 따라.
지금 나 이 블랙 매직을 보여줘야겠구만.
오, black magic?
버블 버블 팝팝!
No! 어, 진짜 싫다.
아,
<laughs> 말 너무 심.
아니, 그냥 무너지면 상관이 없는데, 이 비스듬하게 무너져가지고 자꾸.
밀어낼 치우다. 그니까. 오케이, 오케이.
오, 오, 왜 움찔거려? 야야야야야. 아가, 아가. 아가 조심해라. 어.
나도.
어, 실수로 함정을 해버렸네.
우리 모두들 자연과 함께.
아, 비바람 이거 <laughs> 너무 어려운데.
떨어지지 마.
돌. 역시 돌은 개사기템이야.
망했다.
이 정도면은 이 친구가 버텨줄만 하겠죠? 오!
아니요.
버텨줬어요. 하!
안 돼, 잠깐만.
<laughs>
나 이게 이러지 마. 어, 뭐야.
오, 나이, 나이,
어, 게이드.
뭐야?
나이, 나이 이거 싫어.
<laughs>
키 듣기?
아, 잠깐만. 애기야, 이거만 버텨주면 되거든? 버티기만 하면 돼, 애기야. 자.
하지만 나의 매직 북이 여기서 나온다면?
아!
<laughs>
싸. 싸. 아, 잠용님 나이스. <laughs>
<laughs>
아, 나이스. <laughs> 너무 좋고.
잠깐만, 나 이제부터 흑마법만 쓸래요.
아,
나의 모든 블럭은 흑마법을 위해 <laughs> 올라가.
이런.
봤습니까? 나의 매직 북?
<laughs>
조심하라 했죠. 어딜. 으악!
아!
아, 이, 아!
나만 죽을 수 없어.
매직북.
어, 이거면은 괜찮지?
어? 게이득?
고마워요.
아, 우리 졌음.
아싸.
잠깐만, 나 이 등. 아.
아.
아, 멘탈 나간다.
아, 어쩌다가 일 등을 해버린 거지?
아까, 아, 넘어뜨린 거 기분 좋은데.
<laughs>
오, 저거 넣었어.
까비.
뭐지? 어쩌다가 일 등을 한 거지? 아싸, 일 등.
와.
아, 행복하다.
이게 뭘까?
갓겜.
어.
비바람이 너무 싫어.
누구세요?
<laughs>
누구세요?
오, 롬바. 우리에게 자비란 없죠.
어. 더 이상 올리면 안 되겠다.
응?
어?
이걸 무기로 딱 넣어서 지탱을 해줍시다.
게이득?
아니야, 한 번 더 기회가 있어.
뭐, 너무 맛있게 먹으면서 하는데?
음. 먹지 말고 구분, 집중해야겠다. 음.
요걸 해서 자리를 넓혀.
응? 먹지 말고 구분, 집중해야겠다.
어? 뭐야?
이 등인 것 같아, 그래도. 괜찮다, 그러면.
어? 아싸, 일 등. <laughs> 뭐지? 자꾸 꽁승이 <laughs> 이상하다. 나 한 게 없는 것 같은데?
내가 내가 머릿속에 그리던 시나리오는 반대였는데? <laughs>
어, 이상하다.
도시락이 살짝 쉬었나?
뭐지?
도시락이
이것이
음.
쉬었다.
트리키타워 다섯 시간의 힘인가? <laughs>
뭐지? 한 열 시간 넘었는데, 음.
어, 이게 다섯 시간의 힘인가? <laughs>
뭐지? 뭔가 이상한데.
응, 시작했구나.
빵?
풍선 먹어라.
어허, 무빙.
풍선이면 괜찮지.
아. 어.
어, 어머나.
어, 됐다.
자, 너무, 어? 부실하지 않으면서도?
레이스는 이렇게 평화로워야지.
맞아, 맞아.
하지만 노란 풍선이
너랑 풍선이.
무빙?
하늘을 날
<laughs> 어, 뭐야. 떨어지는 거에 <laughs> 효과 들어갔다.
아, 왜지?
역시.
또.
아.
아, 백마법 안 씁니다.
아니, 풍선 몇 개야? <laughs>
돌아라!
아, 입!
아니, 풍선만 몇 개야? <laughs>
오케이.
아니, 이거 왜 안 내려와? <laughs>
이렇게 중심 잡기에.
어허, 나한테 왜 이러실까?
어? 잠깐만.
삭제.
<laughs>
어? 이게 잡혀.
아, 삭제 못했어. 아!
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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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
내 거 왜 이렇게 부실해?
잠깐, 내 거 왜 이렇게 옆으로 기울고 있지? 뭐지? 뭐지?
잠깐만.
아싸.
형. 아!
버려, 이걸.
이 사람 방송에서 이상한 소리네요.
<laughs>
내 방송 아니야.
지 방송 아니라고.
안 돼, 이 등은! 이 등!
이등 내 거야. <laughs>
뭐야, 누가 이 등이야?
몰라.
<laughs> 누굴까요?
망했어.
누가 이 등이야?
아, 까비.
헤이드? 이겼다. <laughs>
아,
아, 이거 밥이 쉬웠어, 이씨. 근데 아, 이거 아니다.
안 되겠다. 사변환!
나
어, 이런 똑같아지네.
왜 둘이 따라했어요?
뭐야?
<laughs>
뭐 어떻게 된 거야, 그거?
뭐야?
뭐야, 이거?
뭐야?
뭐야?
어떻게 구구가 나올 수가 있지?
뭐야? 뭐야? 왜 난, 난 왜 아홉 개야?
어, 이 판 일 등 하면 게임 이긴다.
아, 일단 막아야지.
어, 잠깐만.
아,
안 돼. 뭐지, 내가 일 등 하면 이긴다는 게 flag였나? 들어갔다.
오케이, 오케이. 그랬다가, 안,
어, 이거를 어디다 놔야 되지?
<laughs> 뭐 하셨습니까?
어? 이러면, <laughs> 잠깐만, 이러면 동점인데?
욕심인가? 아니야.
이거를 내가
욕심!
아!
이겨야지. 아, 이걸 이겨야지 되는데? 아, 이겼나?
제발.
아,
아!
아, 까비.
아, 한 개.
까비. 아, 아쉽다.
아, 도대체 어떻게 이긴 거야?
아.
아, 일 등 했네.
어, 다 쉬었네, 이거. 못
아, 뭐, 일 등
와,
먹겠네.
해버렸네. <laughs>
고인물 봐라.
아, 다섯 시간의 힘인가, 이게?
재능충이었네. 아,
아, 저는 이제 딱 한 판, 딱 한 판 한 시간이 있었기 때문에 저는 이만 가봐야 되겠습니다.
와. <laughs> 잘 가요.
응?
아, 딱 일 승 하고 가네요.
어.
<laughs> 기분이 좋습니다.
<laughs>
한판하게 딱 일 승이네.
아, 그럼 이제 열심히 방송하시고 전 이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
잘 가요.
안녕하세요.